5,000원 내놔, 내 거야, 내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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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내놔. 5,000원 내놔. <laughs> 아이고, 해주겠지? Good. 내가 괜히 이거 먼저 몸대가지고 이거 아프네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마지막 돈 뺐고. 근데 프레임 잘 나오니까 기분은 좋네. 게임하는 맛이 난다. 뭐야 이거? 뭐임? 뭐야? 오, 우와, 대박. 아, 나타로 깔아준 거구나. 괜찮은데? 쓸만하겠는데 저거. 혼자야. 하, 딴 친구한테 걸렸다 얘. 어이구, 아픈데? 쏙. 오! 쏙 못함! 레전드. 스카트 맛있겠다. 장전하고. 뭐야, 위에 있었는데 어디 갔냐? 네가 싸우면 나도 끼지. 알타엔 반갑고, 레이스엔 반갑고. 혼자 하면 찍혀야지. 필이다. 맛이 있구만요. 프레임도 240 고정이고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게 맞지. 트랩 하나 깔까? 가만히 있으면 죽어야지. 지금 알게가 보급총이네요. 이게 안 맞아?
볼랑 말랑 말랑. 까비. 선이 보인다. 이거 밀어야 되는데. 들어가라. 그렇지. 여기 밀어버리는 게 이득인 것 같긴 한데 세 명 다 살아있네. 아니 어디 하나든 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여기 두 팀이잖아. 여기 해야지. 다시 먹어야지 뭐. 에헤이. 어딘가 한쪽도 못 밀은 죄. 이걸로 한 명 눕히고 샷건으로 두 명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쩝. 까비?
이번 판 개당 5,000원 그그.
야 뭐해? 뭐해 달려 얘들아. 파밍하고 있을 시대가 아니라니까 지금. 어디야 어디야. 존나 달려. 뭐해 야 궁 깔아. 뭐해 궁 깔아. 야 살렸다 어디. 아 이거 너무 멀리 내렸어. 젠장. 이럴 줄 알았으면 바로 내리는 건데. 5,000원. 5,000원 내놔. 내놔. 내 거야. 내놔. 이 자식 일로와.
가보자고.
가보자고. 오, 야, 야. 문 닫아 이 자식아. 큰일 났다니까. 5,000원이고 나발이고 큰일 났다니까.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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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내놔. 5,000원 내놔. <laughs> 야야야 기둥까지 그냥. 기둥 뽑아. 뭐해 지금 파밍할 시간 아니야. 지금 5,000원 구하러 가야 된다니까. 원래 미션 걸리면은 끝까지 달리는 거야 그냥. 얘들 어디 갔냐? 오, 날 부른다. 날 부르고 있어. 어디야? 여기야? 거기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와, 이거 안 죽어. 진짜로. 야, 내 5,000원. 내놔 5,000원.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야. 안 돼. 내 5,000원. 아, 죽어봐. 지붕아. 어디 갔니?
여기 있었네. 안돼. 내 5,000원 어디서 온 거야 얘네. 그냥 누워봐. 그냥 누워, 그냥 누워. 편하게 누워 얘들아. 니 집보다, 너희 집보다 편안하게 누워도 돼. 여기도 자기장 온다. 이거 좀 아픈데. 이거 5,000원 이거 나발이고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러다가 개같이 멸망이야 이거. 기다릴게 5,000원아. 기다릴게. 우리 다른 5,000원을 한번 신권 발급하러 가볼까요? 뭐야, 킬 들어옴. 몰라, 어디서 5,000원 들어옴. 제발. 야, 근데 꼴박하고 뒤지면 안 돼. 꼴박하고 뒤지면 안 된다니까. 야, 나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와, 지붕님. 지붕님 그냥 죽어. 지붕님 돈 내놔 이 새끼야. 돈 내놓으라고. 돈 내놔. 넌 죽어도 뭐 없잖아. 아, 젠장! 내 10,000원! 내 10,000원! <laughs> 곱게 죽으라고! 이 자식! 방패 들고 마스티프 쏘다니 비겁하다. 비겁하다 이 녀석아. 와, 나 지금 킬 뜬다. 저 킬 인정 안 해주나요? 직쇼. 몇 킬이야? 아, 지붕큰 그냥 깔끔하게 죽으라니까. 어? 7kill이야. 그래도 하나 먹었다. 맛있다. うまい. うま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무조건 피 다 채웠지.
직쇼 이 정도 아니었잖아. 응?
아이, 아무리 뉴비라도 돈 걸리면은 바로 그냥 프레데터 되는 거야.